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이번엔 추석 연휴 마지막 날 대구 인근 가족 나들이 명소로 떠오른 삼성현 역사공원 다녀왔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이라 많은 분들 찾아와 주차장에 주차 공간이 없을 정도라 그냥 가려다 이 주차장 지나는데 한자리에서 가까스로 주차하고 삼성현역사문화공원 정문으로 가봅니다. 이곳 삼성현공원은 주차 공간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1, 2, 3 주차장 외에 공원 옆길로 국궁장 가는 길에 5 주차장 등 곳곳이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어 주차에 큰 불편 없는데 이날은 주차 고생했습니다. 이곳 삼성현 역사문화공원은 경산 지역의 자랑인 원효, 설총, 일연 이 세 분 성현의 훌륭한 정신과 의의를 느낄 수 있도록 꾸민 전통과 문화가 어우러진 역사문화공간인 동시에 도심 속 생활에 지친 시민들에게 여유와 행복을 선사하기 위하여 조성된 복합문화공간입니다. 먼저 들어간 입구에 종합 안내도가 잘 설치되어 있어 한번 둘러보시고 들어가면 돌아보는데 유용하실 겁니다. 2015년 4월 30일에 시민들이 즐겁게 휴식할 수 있는 문화공간으로 개장하였답니다. 삼성현공원은 잘 조성된 조경과 꽃밭, 레일 썰매장을 비롯하여 국궁체험장, 어린이 놀이터, 중앙광장의 바닥 분수대, 무궁화동산, 둘레길 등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입구 들어서자 세 분의 성현 이야기가 간략하게 나온 안내 그림 지나면 광장으로 가는 넓은 길과 길 양옆으로 큰 그네가 하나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네는 사람이 계속 있는 편이라 차례를 기다려 순서대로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네 뒤로 널뛰기 코너도 있고 투호 던지기 하는 곳도 있어 아이들과 즐겁게 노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전통놀이를 하는 공간을 지나면 바닥 분수대가 있고 천막이 있는 중앙광장이 나옵니다. 광장 가기 전 오른쪽으로 가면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는 이야기 정원이랑 어린이 놀이터가 나옵니다. 한창 뛰어놀아야 하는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요즘 같은 비대면 시기에 가족 나들이 나와 아이들 마음껏 놀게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너무 필요했는데 바로 여기가 요즘 딱입니다. 대구에서 많이 찾아온다는 이유가 여기 보니 답이 나옵니다. 아이들 놀기에 천국입니다.
경산 삼성현 공원은 볼거리가 참 많습니다. 중앙광장으로 가다 보면 오른편에 미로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숲속 미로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중앙광장 가운데는 바닥 분수대가 설치되어 있는데 지금은 작동 안하고 있나 봅니다. 여름엔 여기 오려면 꼭 여벌의 옷을 준비해 와야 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이 분수를 너무 좋아해 물 올라올 때면 뛰어다닌다 난리랍니다. 중앙광장 쪽에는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그늘막이나 돗자리를 깔고 음식을 시켜 먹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김밥과 다양한 음식을 소풍 온 것처럼 가지고 와서 드시는 분도 보입니다. 삼성현 역사문화관으로 가기 위해 거치는 길목에 연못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연못이 작지만 멋집니다. 역사문화관 왼편 언덕 위에 원효대사 깨달음 체험장과 무궁화동산이 있고 그 뒤로 레일 썰매장이 있습니다. 원효대사의 고향 경산에 세워진 원효대사 깨달음 체험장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원효대사의 삶과 사상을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한 체험형 전시관입니다. 특히 원효대사가 당나라에 유학을 가던 중 해골물을 마시고 깨달음을 얻었던 일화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구성했다니 아이들과 같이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사문화관 정면 모습입니다. 참 웅장합니다. 천천히 걸어가 봅니다. 본격 역사문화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입구에 직원분들이 발열 체크, QR 체크인, 손소독, 발권까지 꼼꼼하게 봐주십니다. 추석 연휴 근무인데도 친절하게 맞이해 주시는 게 인상적이라 감사 인사 이 영상으로 전합니다. 1층을 둘러보러 왼편으로 가니 영아 놀이터도 보이고 1층의 하이라이트인 온 가족실, 즉 어린이 박물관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휴식 공간 및 놀이 공간을 비치하여 전시관을 탐방하다 쉴 수 있는 공간이자 어린이에게 유익한 학습장이 될 수 있는 전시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지혜의 나라, 원효의 이야기, 설총의 글자나라, 일연의 책나라 등의 테마로 구성해 직접 체험하는 공간입니다. 아이들이 글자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 좋은 체험시간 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로 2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2층엔 삼성현인 원효, 설총, 일연에 관련된 여러 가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삼성현이란 한국 불교의 대중화를 이끌고 많은 양의 저술 활동을 통해 동아시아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는 원효대사, 한국 유학의 종주로 추앙받으며 이두를 집두성한 설총 선생, 그리고 역사, 신화, 향가 등 한국학 연구의 보고인 삼국유사를 저술한 고려시대의 국사 일연선사를 일컫습니다. 이분들의 여러 자료가 잘 갖추어져 있는데요. 먼저 보고 계신 방이 원효실입니다. 원효대사는 덕이 높고 학문이 뛰어난 신라의 성녀로 우리나라 불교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긴 인물입니다. 그는 중국 당나라로 불교 공부를 하러 가던 중 우연히 해골의 고인 물을 마시고 세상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 뒤로 엄격한 규율을 중시하는 귀족 중심의 불교에서 벗어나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알리고 힘없고 고통받는 백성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다양한 영상물 등 체험관을 지나면 경주 분황사에 세워졌던 화쟁국사비 이야기도 다룬 공간이 나옵니다. 이 원효실을 지나 설총 일연실 가는 중간에 삼성현과 관련된 자료 책자 관련 도서를 한 곳에 모아둔 작은 도서관 같은 아카이브실이 보입니다. 이곳들로 관련된 책 한번 보고 삼성현의 업적과 정신적 가치, 그들이 남긴 지혜의 메시지를 공감하는 시간도 가지면 좋겠습니다. 아카이브실을 지나면 설총 일연실이 나옵니다. 설총이 먼저 우리를 반깁니다. 동방 18연 신라 3대 문장가로 유명한 설총은 이두문자를 집대성한 우리나라 유학의 선구자입니다. 아버지 원효를 그리워한 일화뿐 아니라 유학자로서 그의 업적과 화엄경을 통해 전하고자 한 유교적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유교의 대학자로 문묘에 이름을 올린 설총과 그를 배양하는 서원 등 설총에 대해 다양한 자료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곳 설총실을 연이어 일연실이 나옵니다. 단군신화, 한국 고대사, 향가 등 한국학 연구의 보고인 삼국유사를 저술한 분이 바로 고려 후기의 국사인 일연입니다. 백성들 속에서 우리 역사의 뿌리를 찾고 전쟁으로 혼란한 시대에 자주적인 역사의식을 강조하고 국가의 위기를 극복하려 했던 그의 삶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위대한 업적인 삼국유사의 가치와 위상을 잘 이해할 수 있게 멋지게 꾸며놓은 공간입니다. 현대인들은 여러가지 고민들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스트레스 중에서 우연히 해소책을 찾을 수 있는 듯 많은 분들이 삼성현 역사문화관에 오셔서 삼성현의 업적과 정신적 가치, 그들이 남긴 지혜의 메시지를 공감하고 스스로 자문자답하면서 나름 조금이나마 깨달음의 경험을 하시면 무척 좋을 듯 싶습니다. 참 이곳 삼성현 역사문화관은 요금이 일반 2,000원, 어린이 1,000원입니다. 신분증 소지한 경산 시민이나 백신 접종자는 무료 입장이랍니다. 공원이 생각보다 넓다 보니 아이와 어른들이 나들이하기 괜찮은 곳입니다. 공원 입장은 무료니 역사문화관이나 레일 썰매장 이용 안 하시면 그냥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문화관에서 보면 왼편인 놀이터 뒤로 산 쪽으로 더 가면 유아숲 체험원이 있습니다. 애들이랑 그곳만 가기 위해 오는 엄마들도 많이 있다 합니다. 이곳 산 쪽에 레일 썰매장이 있습니다. 썰매장 이용 티켓은 삼성현 역사문화관 및 레일 썰매장에서 무인 발매기로 발권한다고 합니다.
문화관에서 직진해오면 이리 야외 공연장이 나옵니다. 여기도 많은 분들이 자리 깔고 휴식 취하고 있습니다. 공원이 정말 넓고 그늘막이 딱 설치가 되어 있어서 거의 대부분 텐트나 돗자리를 가져와서 자리 피고 아이들은 밖에서 열심히 뛰놀고 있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여기서 취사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공원 안에 그래도 하나뿐인 푸드트럭이 있어 커피랑 아이스크림, 추러스 등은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즐기는 공간이니만큼 잘 사용하고 쓰레기 등은 꼭 되가져가는 시민정신이 필요합니다. 경산 남산면에 위치한 삼성현공원, 아이들 놀기 좋고 가족끼리 피크닉하기에 정말 좋은 공원으로 시간 나면 자주 찾고픈 공원입니다. 오늘도 멋진 가족나들이 공원 하나 추천하면서 여기서 마칩니다.